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nty-first of December twenty twenty-four, uh, Satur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포스코 Holdings. 포스코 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만 구천오백 원, 금요일 날도 일 점 삼삼 퍼센트 떨어졌고 지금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봐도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 삼십구만 원에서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고 예전에 이제 육십삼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는데요. 어, 포스코가 전반적으로 좀 부진한 상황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철강 산업이 요즘 들어서 불경기 때문에 좀 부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차전지가 어, 계속 좀, 음, 캐즘이 일어나면서 적자가 나고 있어서 내년 일 분기까지는 좀 적자가 나는 걸로 예정이 돼 있어서 사실은 요 정도면 바닥을 형성할 만도 한데 지금 이제 워낙 그 탄핵 여파가 또 있어갖고 한, 외국인이 매도세가 많으면서 한국 주가가 전반적으로 디스카운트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정치적 혼란이 조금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음, 이제 흑자로 전환되려는 그런 모습이 보이면 주가가 좀 올라갈 것으로 생각이 되고 당분간은 조금 더 횡보나 조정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요. 음, 지금 서울로 간다. 구월 달부터 에이치아이디 사십 명 요원이 계엄을 대비, 대비해서 훈련을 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권성동하고, 권성동하고 지금 한덕수는 시간 계속 끌기를 하고 있고 윤석열의 복귀를 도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강릉 시민등도 폭발해서 권성동 다음번 선거에서는 절대 당선 꿈도 꾸지 마라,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산보살 노상은 음, 점집에서 개, 계엄 모의 수첩이 발견이 됐는데 계엄 선포 후에 에, 어떻게 할 건지 계획이 빼곡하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여기에 이제 에, 구상의 또, 어, 탱크 여단장까지 그, 어, 햄버거 회의에 참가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하여튼, 음, 점점 실체가 드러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십오일 오전에 이제 공수처에서, 어, 윤석열 소환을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윤석열이 뭐 응할 가능성은 굉장히 낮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주말 탄핵 어, 찬성 집회가 엄청나게 열리고 있고 반대 집회도 좀 소규모지만 열리고 있고, 어, 강추위 속에서도 각 지방에서도 탄핵 찬성 집회가 연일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내란죄는 살인죄보다도 더 무거운 죄인데요. 어, 탄핵 심리의 쟁점은 결국은 어, 그 대통령이 그 직접 명령을 했다고 그 이제 뭐 특전사령관이나 수방사 사령관 이러는데 그런 것들의 어떤 쟁점이 어떻게 될 거냐, 그게 이제 중요한 문제가 될 것 같고, 윤석열이 어떻게 경제를 망쳤나, 윤석열은 가장 반시장주의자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윤석열은 세상이 나와 가족을 공격하고 있다고 하는데 본인이 먼저 국민을 공격했기 때문에 공격을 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당연한 거죠. 그다음에 백해룡 어, 이제 경찰이 계속 어, 용산이 검찰하고 연결이 돼서 말레이시아 마약 조직이 그때 들어온 것을 관세청하고 검찰하고 협조하고 뭐 경찰도 일부 했겠지만 그런 식으로 조직적으로 은폐가 있었다, 이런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자, 빨리 한덕수가 좀 탄핵이 돼야 될 텐데요. 어, 자, 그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